1번부터 볼게요. 지금 연필을 꼭 쥐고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플랜에 대해서 하라는 거죠. 그들의 계획. 그러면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미래로 써주면 되겠죠? Henry will study, 공부할 겁니다. When he gets 어디에서 home, when he gets home. 그가 집에 오면은요. 그 다음에 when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어요. 왜? 여기 콤마가 있죠? When Tara gets home, Tara가 집에 오면은 잠을 자는구나. She will sleep. 그 다음에 페리는 뭐 하는 것 같아요? 뭘 먹네요. 집에서 이제 뭘 먹고 있는 것 같죠? When he Patty gets home, 집에 오면은요. 도착하면요. She will have dinner. 저녁을 먹을 거예요. 넬슨은 목욕하는 것 같아요. 그쵸? 집에 오면 목욕합니다. 해볼까요? 넬슨 will, 우리 지난번에 배운 적 있어요. Take a bath라는 표현 기억나나요? 목욕을 합니다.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현재로 써줘야 된다 그랬죠. When he gets home. 마지막 캐런은요. 강아지랑 놀 건가 봐요. 그쵸? Will play, 놀 거예요. 누구랑? 강아지랑. With her dog. 그녀의 강아지랑. When she gets home. 그녀가 집에 오면.